손님들이 방역수칙도 잘 지켜주시고요.
뭐 재택근무 연계해서 요새 출근도 하고.
자, 여기 마스크.
뽀득뽀득.
요새 옆에 누가 없는 게 익숙해서.
온라인으로 콘서트 봤어요. 조금 달라졌지만 일상은 계속되고 있습니다.
그리고 각자의 자리를 지켜나가고 있습니다.
많은 어려움 속에서도 방역에 최선을 다해주신 국민들께 최고의 경의와 감사를 바칩니다.
상대적으로 이 거리가 멀어질수록 어른처럼 보이게
올해는 회복과 포용과 도약의 위대한 해로 만들어냅시다.